자, 이 앞에 어, 식용버섯이 어, 가지버섯이 올라옵니다. 자, 이제 송이가 거의 끝나갈 때쯤 되면 이제 이 버섯이 또 나옵니다. 자, 이게 잘라야 되겠는데. 자, 어, 이 버섯은 어, 잡목밭에서 나옵니다. 자, 가지버섯. 또 우리 식용버섯 중에 어, 한 종입니다. 이게 또 이것도 발생을 하면 어, 군락을 이루기 때문에 어, 제법 떴습니다. 자, 이제 와, 이 지금 가지버섯 포자들이 확 깔리가 있습니다. 안에 예. 좀 있으면 확 피어오르겠는데. 자, 이런 게 다 가지버섯 포자입니다. 보이시죠? 안에. 자, 이것도 막 필라고 확 안에 포자들이 허옇게 끼가 있네. 하, 요즘 산사람은 이래 버섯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끼니를 때우고 있습니다.
뭐 이 정도 뭐 어, 찌개 한번 끓여 먹을 수 있겠네. 자, 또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것도 올라오네. 조금 있으면 뭐 잡목 같아요. 확 납니다. 이게 부엽토가 많은데 그런데 많이 발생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어, 저 앞에 뭐 하나 있는데 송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송이면 한 두 시간 만에 하나 봅니다. 아, 디다. 요, 에이, 송이가 아니고, 씨. 송이 끝날 무렵에 나온 굴뚝버섯이네. 이야. 자, 아이고. 자, 이게 굴뚝버섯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이게 빨리 이 상하, 그 벌레들이 먹거든요. 지금 안에도 깨끗하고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배면부는. 송이가 아니구나. 아. 자, 이것도 군락을 이루는데 이제 발생하는 거 보면 거의 끝나겠네. 자, 일단 한 주변으로 잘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 앞에 하나 있습니다. 꽁꽁 숨어 다니네. 잘했어. 아, 좋다. 자, 아, 또 이쁩니다. 아, 향이 막 죽입니다. 이야, 이래 핀 것들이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. 아, 좋다. 이야, 꽁꽁 잘 숨어 있었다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좋습니다.